저는 모든 일과를 마치고 깨끗하게 씻고 오늘 하루가 어떻게 지나갔는지 생각도 정리하고 자기 점검의 시간을 좀 가지면서 그 모든 것들이 좀 정리가 됐을 때 그때부터는 좀 생각을 많이 머릿속을 비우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이제 그럴 때 좀 휴식을 느끼지 않나. 저 같은 경우도 평소에 옷을 입을 때 좀 편안한 옷을 좀 자주 손이 가고 찾는 편인데 그 중에서도 이 상의보다는 하의, <laughs> 바지가 아무래도 편해야 좀 긴장도 좀 풀리는 느낌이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, 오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봄 시즌이 다가오다 보니까 많이 얇아진 옷들을 입게 됐어요. 그 중에서도 미라클 팬츠라고 하는데요. <laughs> 이 바지가 그냥 봤을 때는 그냥 일반적으로 많이 입는 어떤 슬랙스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 착용해 보니까 굉장히 편안하고 그렇지만 또 굉장히 멋스럽고 편안하면서 멋을 잡을 수 있는 그런 팬츠인 것 같아서 아무래도 미라클 팬츠가 가장 마음에 들지 않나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나의 미라클 지오지아.